오케이. 핵심 본문 A slice of history. 한 조각의 역사다. 우리 앞에서 단어 a slice of 하면 한 조각의 한 조각의 역사. 보죠. What do you like on your pizza? 자, 당신은 무엇을 좋아합니까? 피자 위에 토핑을 뭘 좋아하느냐 이 말이죠. Though you may disagree on the best toppings, you will agree that it is now a global food. 자, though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당신 여러분들이 아마 disagree니까 일치하지 않죠. 불일치하겠죠. 동의하지 않겠죠. 뭐 최고의 토핑에 관해서 뭐 제일 좋은 토핑이 뭐냐, 피자 위에 얹는 토핑이 뭐가 제일 좋으냐에 대해서 의견이 일치하지 않을지라도 though도 되고 우리 although도 되죠. Although, even if, even though 다 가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당신은 that 이하는 동의할 겁니다. 뭐 그것이 지금 자, global food다. 세계적인 음식이다. it이 가리키는 건 뭐다? 피자를 의미하죠. 피자. 피자가 전 세계적인 음식이다라는 점에는 동의할 겁니다. that은 접속사의 that이 되겠습니다. That 이하는 동의할 것이다. 접속사. It is sold in fast food restaurant or on the street in most part of the world. 자, 피자는 팔리니까 is sold be 피피 형태. 어디에서? 패스트푸드 레스토랑 식당에서 또는 on the street 길거리에서도 팝니다. Street food로도 판매가 됩니다. 대부분의 세계 대부분 지역에서. Most 하면 대부분이라는 뜻입니다. How has pizza become such a favorite food around the world? 어떻게 피자가 such a favorite food, 그렇게 좋아하는 음식이, 사람들이 좋아하는 음식이 되었는가? 전 세계에서. 자, 요거 우리 어순 주의합시다. Such a 형명, 어순, so 형 어명. 요거 어순 기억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such 같은 거는 우리 보통 what이 올 수도 있고, 그죠? What a 형명 되잖아요, 그죠? 자, so는 so 형 어명, 뭐, 또는 as 형 어명, 이런 식으로. 뜻은 똑같지만 어순이 달라진다. Has become이니까 현재 완료 왔네. 자, 과거부터 현재 이르기까지 피자가 어떻게 이렇게 사람들이 좋아하는 음식이 되었을까? 자, 그 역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tone Age people baked flat bread on hot rocks. 석기시대 사람들은 빵을 구웠습니다. Baked, flat bread니까 납작한 빵을 구웠다는 거죠. 어디 위에다? 어디 위에다? 뜨거운 돌 위에다가 납작한 빵을 구웠습니다. 기록들은 that 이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The Greeks and the Romans started to put meat and vegetables on flat bread. 자, 기록이 뭘 보여주느냐? 그리스 사람들과 로마 사람들이 start, 무엇을 시작했다? To put도 되고 putting도 됩니다. Start는 둘 다 가능하다. 자, 고기와 채소를 납작한 빵 위에 자, 두기 시작했다. 즉, 납작한 빵 위에다가 고기도 얹고 채소도 얹어가지고 이제 같이 먹더라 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 가지 기록들에 보면 자, that은 접속사의 that이 되겠습니다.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오죠, 당연히. 자, 그래서 요거는 putting도 된다라는 거. It is believed that 이하라고 믿어지고 있습니다. 이때 it은 그것은이라고 해석 안 한다, 그죠? 가짜 주어는 해석할 필요가 없습니다. That 이하라고 믿어지고 있습니다. The word pizza was first used in Italy to name the food over one thousand years ago. 자, 피자라는 단어는 처음 사용되었습니다. Was used. 자, 수동태구죠. 맨 처음 사용되었습니다. 어디에서? 이탈리아에서 사용되었습니다. 또 마교에서 그 음식을, 즉 납작한 빵 위에다가 고기랑 채소랑 얹어서 같이 먹는 그 음식에 이름을 붙이기 위해서 대략 천년 전, 더 전에, 천년보다 더 이전부터 이탈리아 사람들이 어, 그 음식에 이름을 붙이기 위해서 피자라는 단어를 자, 사용했다. 피자라는 단어가 처음 쓰였다라고 믿어지고 있습니다. It that 가짜 주어, 진짜 주어. 예, 가주어. 해석하지 않는다. 진주어. 그러나, however, pizza with tomato toppings was not born until the sixteenth century. 그러나 토마토를 위에 얹은, 즉 토마토를 토핑으로 쓴 피자는 십육 세기까지는 was born, 태어나지 않았다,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즉, 이 말은 뭡니까? 십육 세기가 되어서야 비로소 토마토를 얹은 피자가 나왔다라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자, 여기서부터. There were no tomatoes. There were 하면 뭐뭐가 있다, 있었다 하니까, 그죠? 뒤에 복수, 복수 명사니까 주어가 복수죠. Tomatoes니까 뭐예요? 동사는 were 나왔습니다. 시제는 과거니까. No tomatoes 나왔네요. 토마토가 없었어요, 이탈리아에는. Before Christopher Columbus and other Europeans brought them from the New World. 자, 크리스토퍼 콜럼버스나 다른 유럽인들이 bring은 뭐의 과거형? 아, brought는 bring의 과거형이잖아요. 그죠? 가져오다. them은 토마토를 의미하고 이 토마토를 신세계에서, 즉 아메리카 대륙으로부터 토마토를 가져오기 전까지는 이탈리아에 토마토라는 게 없었습니다. 즉 어, 신대륙에서 가져온 거죠. 그러니까 십육 세기까지 없었다는 거예요. When they were first introduced to Europe, people thought that tomatoes would make them sick. 처음에는 자, 이 토마토가 맨 처음 유럽에 소개되었을 때, 자, 소개되었으니까 당연히 be 피피 수동태 구조입니다. 토마토가 유럽에 처음 들어왔을 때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했습니까? 토마토가 make A B, A를 B하게 만들다. 사람들을 아프게 만들지도 모른다라고 생각했다는 거죠. 그래서 별명이 독사과였거든요. 그 당시에 왔을 때 유럽 사람들은 독이 있는 채소라고도 아니죠. 독이 있는 과일이다라고 생각했던 거지. 자, that은 여전히 접속사로 쓰였다. Make A B 구조. A를 B하게 만들다 할 때 이 B는 뭐가 온다? 형용사가 온다. Sick, 아픈. 자, 그래서 처음 들어왔을 때 유럽 사람들은 이거 독 있다고 생각했지. 그래서 아프, 아프다. 근데 in time, 이윽고 people learned that 사람들은 또 that 이하를 알게 됩니다. 접속사. 뭘 알게 되었습니다? 토마토가 뭐? Tomatoes were delicious and healthy. 토마토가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In the eighteenth century, 십팔 세기에 Naples were, was a large city where there were many jobs. 자, 나폴리입니다. 나폴리는 대도시였습니다. 어떤 대도시? 많은 직업이 있었던 대도시였습니다. 자, 우리 where는 뭘로 쓰였습니까? 관계 부사로 쓰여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형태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나폴리는 아주 큰 도시였습니다. 사람들이 일자리가 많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이죠.
자, 그래서 workers from near and far이니까 사방에서 온 노동자들은, 사방에서 노동자들이 이탈리아로 왔습니다. 그리고 what they needed in their busy lives, 그들의 바쁜 일상 속에서 그들이 필요로 했던 것은 바로 food였는데요. 음식이었는데 어떤 음식? They could eat quickly at any time. 언제든지 빨리 먹을 수 있는 음식이었다. 하루에도 뭐 열 몇 시간씩 일하고 하니까 밥 먹을 시간조차 없다. 자, what은 뭐로 쓰였다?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원래 여기 있죠. need 다음에 목적어 와야 되는데 없죠?
네.
또 앞에 선행사 없습니다. 우리 중간고사 때 했던 자, 관계대명사 what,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물론 the thing which, the thing that으로 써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그들이 필요로 했던 것, 바쁜 일상에서 필요로 했던 것은, 자, 동사는 뭐로 일치시켜준다? What 이하는 단수로 보기 때문에 was로 봤다. 바로 음식이었는데 어떤 음식? 그들이 빨리 먹을 수 있어. 그죠? 언제든지. 자, 그래서 그들이 언제든지 at any time, 언제든지 빨리 먹을 수 있는. 자, 여기도 뭐예요? 뒤에 보면 it 다음에 목적어 있다 없다? 목적어 없다. 불완전한 문장. 어, 관계 대명사 목적격 필요한데 뭐 생략해 두었다. 자, 목적격은 우리 생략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목적격 관계 대명사 that이나 which가 어디에 생략되어 있다? 이 앞에다가 생략해 놨다. 그죠? 그래서 언제든지 그들이 빨리 먹을 수 있는, quickly는 부사, 빨리 먹을 수 있는 음식을 필요로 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뒷장 가보죠. 백팔 쪽. Cooks in Naples began to put tomato and other toppings on flatbread and sold slices of pizza on the street. 자, 어디에? 나폴리의 이 대도시였던 나폴리의 요리사들은 began to 뭐 하기 시작했다? Begin은 자, begin, start, continue, like, love, hate 다음에는 to 부정사도 되고 동명사도 됩니다. 그래서 begin 다음에 to put도 되고 putting도 돼요. 토마토와 다른 토핑을 이 납작한 빵 위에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자, 피자 조각을 조각들을 거리에서 팔았습니다. 자, 우리 began과 sold는 우리 병렬로 이어져 있죠. 병렬 구조입니다. 동사가 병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street food가 됐는데 The street food was so cheap and delicious that workers ate it for breakfast, lunch, and dinner. 자, 그 street food, 즉 피자는 so cheap, 싸죠. 아주 싸고 값도 싸고 맛도 있었습니다. cheap과 delicious 병렬로 이어져 있고 so cheap and delicious 해서 자, 노동자들이 그것을 아침과 점심과 그리고 저녁으로 <laughs> 하루 삼시세끼 다 헐, 그 정도였을까요? 자, so that 구조. 너무 뭐뭐해서 그 결과로 뭐뭐뭐 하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자, 노동자들이 아침, 점심, 저녁으로 먹었다는 거죠. They could buy slices of pizza and eat them as they walked on the street. 그들은 자, they는 노동자들을 의미하고 이 노동자들이 자, 조각 피자를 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먹을 수 있었어요. 뭐 하면서? 길 가면서. 길을 걸으면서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도 could, can의 과거형 could 다음에 buy와 eat은 병렬로 이어져 있죠. 자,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이 이어져 있습니다.
네.
뭐 하면서니까 요거는 뭐 while 써도 되고, 그죠? When 써도 상관없습니다. 자, in eighteen thirty, 천팔백삼십 년에 the world's first pizza shop opened in Naples. 자, 세계 최초의 피자 가게가 나폴리에서 문을 열었습니다. 그 유명한 나폴리 피자네요. 자, 그래서 십구 세기 천팔백삼십 년에 최초의 피자 가게가 나폴리에서 생겼습니다. 그리고 in eighteen eighty-nine, Queen 자, Margherita of Italy visited Naples and tried pizza. 자, 그리고 이탈리아의 여왕이었던, 왕비였던 자, 마르게리타 왕비가 이탈리아 나폴리를 방문했습니다. 나폴리를 방문해서 피자를 먹어본 거예요. 마찬가지로 방문해서 tried, 먹어보았다. 병렬구조. The type of pizza that she loved most. 자, 마르게리타 왕비가 가장 좋아했던 피자의 종류는 had tomato, cheese, and green leaf toppings. 뭐죠? 토마토랑 치즈랑 녹색 잎이 토핑으로 올라가 있었습니다. 자, 근데 그, 그, 이 세 가지는 뭐예요? That showed the three colors. 세 가지 색을 보여준 이 토핑들이었다. 뭐? On Italy's national flag, red, white, and green. 이탈리아의 국기죠. 빨강색, 흰색, 녹색을 상징하는 토핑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토마토는 빨강색 담당, 치즈는 흰색 담당, 그리고 green leaf는 녹색 잎들, 뭐 이것들은 녹색을 상징하는 거였다라는 거죠. 자, 여기 보면 자, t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 여기 뒤에는 뭡니까? 주어 역할하는 showed 동사 앞에 있는 주격 관계대명사로 쓰였습니다. After the Queen's visit, 자, 왕비가 방문한 뒤에 pizza went on to become a truly national dish. 자, go on to 하면 뭡니까? 뭐뭇이, 자, 자, 뭐죠? 피자는 뭐가 되는데? 진정 이탈리아 국가의 음식이 되었습니다. Go on to 하면 계속해서 뭐 하다. 자, 그러면 피자는 계속해서 자, 뭐가 되었다? 결국 국가의 국가적인 음식이 되었다라는 거죠. Go on to는 나아가다, 진행하다 이런 뜻이었습니다. Pizza became known outside of Italy in the late nineteenth century. 자, 십구 세기 후반이 되면 이탈리아 바깥에서도 피자는 became known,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자, 십구 세기가 언제입니까? 많은 이탈리아 사람들이 자, 어디로? 미국으로 이주를 했죠. 자, 그래서 when은 관계 부사의 계속적 용법. 그래서 and then 접속사 부사로 바꿔 쓸 수 있어요. 그리고 그때 십구 세기에 많은 이탈리아 사람들이 미국으로 이주를 했다라는 거죠. 오케이. 자, 피자의 역사입니다. 지금 계속. Italians brought pizza with them. 이탈리아 사람들 당연히 자기들이 먹, 먹던, 먹던 그 피자를 같이 가지고 갔죠. And Americans loved the flat bread topped with meat and vegetables because they could eat bread, meat, and vegetables at the same time. 와우. 그리고 미국인들도 그 납작한 빵을 좋아했습니다. 어떤 납작한 빵? 토핑되어 있는 뭐로? 고기와 고기와 뭐? 야채로, 고기와 채소로 토핑되어 있는. 자, 그래서 요거는 과거 분사를 썼고 왜? 수동의 형태니까. 그리고 요 앞에 생략된 거는 which was 요렇게 주격 관계 대명사랑 비동사가 동시에 생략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고기와 야채가 들어간 토핑된 납작한 빵을 미국인들도 좋아했습니다. 왜? 그들이 빵과 고기와 채소를 한꺼번에 동시에 한 번에 먹을 수 있었기 때문에 장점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the first pizza restaurant in the United States opened its door in nineteen oh five. 자, 최초의 미국에서 최초의 피자 식당이, 피자 가게가 자, 문을 열었습니다. 천구백오 년에 최초의 문을, 피자 가게가 문을 열었습니다.
아마 시카고지 싶은데. 보죠. Pizza is now enjoyed almost everywhere. 피자는 지금은 거의 almost 거의 모든 곳에서 즐겨지고 있죠. 피자는 즐기는 게 아니라 사람들에 의해서 즐겨지는 거니까 우리 수동태 구조 나왔습니다. be p.p. 자, 우리도 좋아합니다. 음. Of course, 물론 toppings differ widely from place to place니까 장소에 따라 지역에 따라 토핑은 토핑들은 물론 달라요. 들어가는 토핑은 다 다릅니다. 지역에 따라서 매우 다릅니다. Koreans love 불고기 on their pizza. 자, 한국인들은 피자 위에 불고기 올라간 거 좋아하죠. 불고기 피자. While 반면에 Russians like to have fish and onions topping on their pizza. 반면에 러시아 사람들은 러시아 사람들은 뭐 피자 위에다가 뭐죠? 자, 생선이랑 양파 토핑을 얹은 것을 먹기를 좋아합니다. Like는 to도 되고 ing도 되기 때문에 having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all types of pizza share two things. 하지만 모든 종류의 피자는 자, all types of pizza share 공유합니다. 두 가지 것을 공유하는데요. Each begins with flatbread and each is a slice of history. 각자는 each 뭐 단수 취급합니다. Each나 every는 우리 단수 취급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뒤에 단수 명사가 오고 단수 동사가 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뭡니까? 단수 취급. 그래서 begins가 된 거예요. 각각은 납작한 빵에서 시작을 한다라는 점. 또 각자는 a slice of history, 역사의 한 조각이다, 조각이다라는 점. 이 두 가지는 전부 다 공통이다. 지역마다 토핑도 다르고 맛도 다르지만 이 두 가지는 공통적으로 이루어져 있다.